이거 들어야 되는데 그냥. <laughs> 와, 와, 찬스가. 아, 정말 감동입니다, 감동. 예.
김하성은 타격이 단순히 잘해진 것이 아니다. 김하성은 타격의 신으로 거듭나고 있다. 정말 크레이지 김하성이라는 말이 딱입니다. 김하성은 오늘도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을 보여주며 홈관중을 열광시키는 동시에 LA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까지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국내 팬들 사이에서는 우스갯소리로 김하성이 곧 야구다, 감히 김하성에게 공을 던지면 되겠냐라는 밈이 생겨나고 있는데 최근 한 달간의 폼을 보면 이 말들이 우스갯소리로 들리지 않을 정도입니다. 지금 미국 현지에서는 수비는 물론 공격에서도 이루수 최상급의 성적을 거두며 자신에 대한 선입견을 모두 깨부순 김하성에 대해 놀라운 전망이 나왔습니다. 역사상 샌디에고 구단에서 단 한 명밖에 세우지 못한 20홈런 30도루 40장타라는 기록을 김하성이 세울 것으로 내다본 겁니다. 원래 미국 현지 매체들과 전문가들은 김하성이 20홈런 20도루를 찍으면 커리어 하이다 라고 전망했는데 가면 갈수록 미친 폼을 보여주자 김하성에 대한 기대치가 역대급으로 올라간 겁니다. 샌디에고 지역 매체는 김하성이 부상 없이 현재까지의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다면 산술적으로 22개의 홈런, 33개의 도루, 45개 수준의 장타를 기록할 수 있다. 그의 최근 폼을 보면 이 기록을 달성할 기록이 크다. 김하성이 샌디에고를 이끌어가고 있는 심장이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됐다라고 전했는데요. 과연 김하성이 오늘은 또 얼마나 잘했는지 현지 반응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김하성은 5일 펫코파크에서 열린 LA 다저스와의 홈경기에 1번 타자 2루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날 김하성이 코리안 빅리거 한 시즌 최다 도루 기록을 세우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김하성은 선두 타자로 등장하여 첫 번째 타석부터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다저스의 선발 투수 밀러가 낙차가 크게 떨어지는 낮은 커브를 던졌는데 김하성은 이 까다로운 공을 예술적으로 밀어치며 물이 올라있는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타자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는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났고 후안 소토도 루킹 삼진을 당한 상황에서 소토가 삼진으로 물러날 때 김하성은 2루로 힘차게 달렸습니다. 이때 김하성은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며 태그를 피해 2루를 터치했습니다. 사실 도루 타이밍이 그렇게 좋다고 할 수는 없었고 상대 포수의 송구도 뛰어났는데요. 하지만 김하성은 몸을 불사하는 슬라이딩 테크닉을 보여주며 가까스로 태그를 피했고 다저스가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지만 세이프 판정이 유지됐습니다. 추신수가 2010년 작성한 22도루를 넘어 빅리거 최다 기록을 달성한 순간이었습니다. 세이프 판정이 확정될 때 펫코파크에서는 김하성을 향한 기립박수가 터졌는데요. 현지 해설자는 이 장면을 보면서 왜 김하성이 Heart and Hustle Award 후보에 선정됐는지 알 수 있는 장면이라고 말했습니다. Heart and Hustle Award는 야구에 대한 열정, 야구의 정신과 전통, 가치를 가장 잘 구현한 선수에게 수여하는 상으로 2005년 제정됐는데 김하성의 몸을 사리지 않는 허슬 플레이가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최근 샌디에이고 타티스 주니어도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김하성은 현 시점에서 우리 팀 최고의 선수다. 우리 팀에는 김하성이 필요하다. 김하성은 단순히 잘 치는 게 아니라 그의 허슬 플레이는 다른 사람들이 계속해서 분발하도록 영감을 준다고 강조했습니다.
3회 말 두 번째 타석에서 다시 선두 타자로 나온 김하성은 또 한 번 절정의 타격감을 자랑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아직도 김하성은 강속구에 약하다, 95마일 이상 공을 잘 치지 못한다라는 말이 나왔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밀러의 101마일 패스트볼을 포인트 앞에서 쳐버린 겁니다. 정말 엄청난 타격감이었고 이를 본 팬들은 아니 101마일을 저렇게 쳐낼 정도로 패스트볼에 적응된 거면 김하성은 그냥 끝난 거 아니냐? 김하성의 좋아진 타격감은 패스트볼을 대처할 수 있게 됐기 때문인데 그렇다 해도 요즘 기이할 정도로 잘 친다. 101마일에 반응하는 거 보면 방망이를 바꿔서 타격이 좋아진 게 아니라 폼 자체가 올라온 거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101마일 안타도 안타인데 그보다 김하성이 앞전에 기록한 안타가 더 말이 안 되는 안타라고 말했는데요. 왜냐하면 그 공은 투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명백히 헛스윙을 유도한 유인구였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최근에 김하성이 수많은 볼넷을 만들어내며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는 만큼 모두가 해당 공의 궤적을 본 순간 그냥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했죠. 김하성은 선에 아슬아슬하게 거치는 공도 볼로 만들어낼 만큼 눈썰미가 예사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두의 예상과는 다르게 김하성은 존을 한참 벗어난 해당 공에 방망이를 뻗었는데요. 낙차가 워낙 큰 공이고 대놓고 빠지는 공이었기 때문에 다소 이상한 타격폼이 형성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일순간 저 공에 방망이를 뻗는다고 라는 반응을 보일 정도였죠. 하지만 이후 놀랄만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김하성은 유인구에 속아서 방망이를 뻗은 게 아니라 완벽하게 노리고 뻗은 것이었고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공을 완벽하게 밀어쳐서 이루수의 키를 넘겨버렸습니다. 과연 기술적 타구의 절정이었습니다. 해당 공을 안타로 만들어내자 현지 해설자, 상대 감독, 현지 팬들 모두가 놀랐고 팬들은 저런 걸 치면 투수는 대체 공을 어디로 던져야 하나, 투수 입장에서 정말 어이가 없겠다, 저런 공에 배트를 휘둘렀다는 것 자체가 김하성의 기세를 알 수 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101마일의 공의 안타를 기록한 김하성은 오늘 경기 멀티히트이자 12경기 연속 멀티출루 기록을 세웠는데요. 멀티출루 현 메이저리그 1위에다 한국인 역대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그리고 김하성의 1루타는 2루타라는 말이 있듯 김하성은 1회 말과 마찬가지로 소토 타석에 다시 한번 2루 도루에 성공하여 시즌 24호째를 기록했습니다. 그야말로 미친 경기력이었고 앞서 나온 장면에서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분노의 과자 먹기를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김하성은 6회에는 베츠의 까다로운 안타를 스무스하게 잡아내는 호수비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경기를 본 해설자는 초전도체 수비라는 멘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김하성은 이날 4타수 2안타 2도루 1볼넷이라는 뛰어난 활약을 펼쳤지만 팀은 LA 다저스의 5대10으로 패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하성에 대한 찬사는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최고의 폼을 자랑하고 있는 김하성인 만큼 김하성의 몸값에 대해 미국 현지에서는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샌디에이고 지역 매체는 메이저리그 전체 야수를 통틀어 WAR 3위인 선수가 연봉 상위 100위에 근접하지도 못한다는 것은 염가 계약이거나 후려쳐졌다고 볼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김하성의 몸값이 터무니없이 낮다는 말을 들을 날이 올 줄 누가 알았을까요? 미국 매체 이스트빌리지 타임스는 샌디에이고가 김하성에게 너무 낮은 몸값을 책정했다고 분석하면서 이 기회에 연장 계약을 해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베이스볼 레퍼런스가 제공하는 WAR 순위를 살펴보면 김하성이 올해 얼마나 대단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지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김하성은 공격과 수비를 종합한 WAR이 5.4로 1위 오타니 쇼헤이와 2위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에 이어 3위입니다. 그런데 김하성은 올해 고작 연봉 700만 달러를 받고 있으니 염가라는 말까지 나온 겁니다. 이스트빌리지 타임스는 메이저리그 전체 야수를 통틀어 WAR 3위인 선수가 연봉 상위 100위에 근접하지도 못한다는 것은 염가 계약이다. 어디서 뛰게 되든 김하성은 가능한 빨리 연장 계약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샌디에이고는 김하성을 잡아야 한다. 그를 잡기 위해 2025년 시즌부터 시행할 7년 1억 5천만 달러 수준의 연장 계약을 준비해야 한다. 이 계약은 김하성이 35살 시즌까지 샌디에이고에서 상당한 연간 가치를 유지하게 할 것이다. 김하성의 나이와 퍼포먼스를 고려하면 로우 리스크 연장 계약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현재 김하성은 올라운드 플레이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스트빌리지 타임스는 김하성은 콘택트 능력이 좋은가? 그렇다. 출루를 잘하는가? 그렇다. 그의 출루율은 최상위권이다. 홈런은 어떤가? 그는 올해 15홈런을 치면서 25홈런 페이스를 달리고 있다. 주루 플레이는 어떤가? 말할 것도 없다. 수비는 어떤가? 수비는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탑급이다 라며 샌디에이고가 이른 시일 안에 결론을 내길 바랐습니다. 또 AJ 프렐러 샌디에이고 단장은 처음에 김하성이 팀에 딱 맞는 선수인지 100% 확신할 수 없었겠지만 김하성의 믿을 수 없는 재능의 계약을 추진한 것은 옳았다. 프렐러 단장은 이제 팀의 숨은 보석인 김하성을 장기적으로 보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위매체의 언급처럼 이제 김하성은 1억 달러도 부족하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그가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